일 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분사 두 번째 시간 아주 재미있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제목은 상당히 긴데요. 이 편은 분사는 동사의 일부가 되어서 시제와 태를 만든다는 게 바로 이번 제목이거든요. 조금 더 쉽게 말하면 동사랑 분사가 합쳐져서 시도 만, 시제도 만들고 태도 만듭니다. 자, 어떤 걸 만드는지 확인해 볼까요? 짜자잔! 진행형을 만듭니다. 비동사에다가 이렇게 현재 분사를 이렇게 더해서 진행형을 만들어요. 어, 비동사 뒤에 그 붙은 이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가 분사인지 모르는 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좀 신기하죠? 자, 짜자잔 또 어떤 걸 만드냐면 이렇게 완료형을 만듭니다. have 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과거 분사를 붙이면 이렇게 완료 시제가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사에다가 분사가 합쳐져서 시제를 만듭니다. 또 태도 만듭니다. 이렇게 이건 잘 아시는 거죠? 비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과거 분사를 붙이면 예, 이렇게 태가 됩니다. 수동태가 돼요. 자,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, 동사에다가 즉 비동사나 have 동사에다가 분사가 더해져서 이렇게 진행형, 완료형, 수동태를 만들게 됩니다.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상당히 중요합니다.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파이팅!